논술로 만나는 우리 역사 18권. 조선은 일본과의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까? 한산도 대첩. 배가 학처럼 날개를 펼쳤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편지를 구겨버렸습니다.
다 된 밥에 코를 빠뜨리다니.
그렇게 또 며칠이 지났습니다.
카카! 우리 군이 지난 6월 14일 드디어 평양성을 함락시켰다고 합니다. 하오나 조선왕은 이미 의주를 향해 달아나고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양에서 더 올라가려면 군사와 군량 지원이 필요하다고 전해왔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신하가 말했습니다.
카카, 군량과 군사를 확보하려면 어서 빨리 전라도로 들어가야 합니다. 좋아, 수군에게 200척을 다 내주지. 무기가 약하다면 수로 밀어붙이면 돼. 조선놈들 아마 놀라서 기절해버릴 거다. 하하하. 와키사카 야스하루, 구키 요시타카, 가토 요시아키에게 전하라. 배를 다 내어줄 테니 서로 힘을 합쳐 조선의 배를 무찌르고 이순신을 내 앞으로 끌고 오라고 하라.
며칠 후 와키사카 야스하루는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다른 장수들과 힘을 합해 싸우는 것보다 내가 혼자 나가 이긴다면 더 큰 상을 받게 될 거야. 그동안 우리 아군이 이순신에게 진 것은 20에서 30척의 배로 싸웠기 때문이야. 하지만 나에겐 73척의 배가 있다. 이 정도라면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야. 이순신까지 생포한다면 난 최고의 장군이 되는 거지. <laughs>
이제 와키사카 야스하루는 싸울 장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조선의 배는 크다고 했어. 그렇다면 좁은 곳에서 싸우기에 불리하겠지. 반면 우리 배는 작으니까 좁은 곳에서도 아주 잘 싸울 수 있어. 그렇다면 좁은 곳에서 쳐야 한다는 말인데. 옳거니 통영만과 거제도 사이, 바로 이 견내량 해협이 좋겠군. 여봐라! 지금 당장 출발 준비를 하여라. 지금까지 준비된 배 73척만 가지고 먼저 출발할 것이다.
견내량의 자리를 잡은 와키사카 야스하루는 주위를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장군, 조선의 배 5척이 이 근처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야? 이것들이 겁도 없이 우리 진영에 들어와. 일단 들어온 이상 순순히 빠져나가지는 못한다. 지금 당장 출동하여 조선의 배를 잡아라!
이리하여 73척의 일본 배가 조선의 배 5척을 쫓기 시작합니다.
듣던 대로구나. 조선의 배는 저렇게 큰데도 이리저리 방향을 쉽게 바꿀 수 있고 속도도 무척 빠르구나.
와키사카 야스하루는 내심 놀랐지만 오히려 크게 외쳤습니다.
놈들을 잡아서 박살을 내버려라!
그렇게 조선의 배를 쫓아 한산도 앞바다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5척의 배가 갑자기 방향을 바꿔 일본 배 쪽으로 뱃머리를 돌렸습니다.
겨우 5척으로 도전장을 내시겠다. 귀여운 것들.
그런데 갑자기 5척의 배는 사라지고 말로만 듣던 거북선 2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더니 곧 거북선의 등 위로 깃발이 올랐습니다.
장군, 깃발에 글씨가 있습니다.
저건 학자가 아니냐?
대체 뭘 하려는 걸까 생각한 바로 그때 어디서 나타났는지 조선의 배가 학이 날개를 펼친 것처럼 일제히 양옆으로 쭉 뻗더니 일본의 배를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야스하루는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이건 학익진! 이럴 수가! 속임수에 걸려들었구나!
이미 사방에서 화살이 날아들고 있었습니다.
이순신입니다. 저자가 바로 그... 쏴라! 물러서지 마라!
거북선 위에서 태산 같은 모습으로 지휘하는 이순신 장군을 본 일본군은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와키사카 야스하루 역시 등에서 식은땀이 흘러내렸습니다. 화포에서는 포탄이 펑펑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배는 도가니 든 쥐가 되어버렸지요.
장군, 이러다 모두 죽습니다. 지금이라도 어서 퇴각 명령을 내리셔야 합니다.
그러나 와키사카 야스하루의 귀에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간신히 퇴각하기 시작한 일본군은 방향을 급히 바꾸다가 침몰하기 일쑤였죠. 이 싸움으로 일본 배 66척이 침몰하였고 와키사카 야스하루는 가까스로 탈출하였습니다. 하지만 조선의 배 49척은 단 한 척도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이 사실은 곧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보고되었습니다.
뭐야? 어떻게 이런 일이? 일본 수군이 이렇게 무너지다니. 이제 앞으로 어떻게 바닷길을 뚫지? 이순신, 이순신, 참으로 골치 아프군.
전라도 앞바다를 건너 평양에 군사와 군량을 지원해준다는 계획은 이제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또다시 자신감에 넘쳤습니다.
비록 수군이 당했지만 우리에겐 승승장구하는 육군이 있다. 육로를 이용하면 될 것이다.
하지만 육로에서는 이순신 함대 못지않은 장애물이 일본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진주대첩, 조선 육군도 무조건 지지는 않았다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명령에 따라 일본군 대장 호소카와 다다오키는 군사 약 3만을 이끌고 경상도를 통해 육지로 들어가 진주성에 도착했습니다. 때는 1592년 10월 5일이었죠.
우리의 목표는 진주성을 함락시키고 전라도로 들어가는 것이다. 전라도로 들어가는 즉시 식량을 빼앗아 수레에 싣는다. 최대한 많이 싣는다. 그래야 우리도 먹고 평양에 있는 부대에 지원해 줄 수 있다. 평양에 있는 부대가 움직이지 못하고 있으니 우리가 빠른 시일 내에 북으로 올라가서 도움을 주어야 한다. 알겠느냐?
호소카와 다다오키의 목소리는 우렁찼습니다.
그런데 장군, 이상합니다. 성이 왜 이리 조용할까요?
그러자 옆에 있는 부하가 말했습니다.
겁쟁이 조선놈들, 우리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벌써 달아났나 봅니다. 생각보다 쉽겠는데요.
그러나 호소카와 다다오키는 갑자기 조심스러워졌습니다.
혹시 모르니 먼저 조총을 쏘아보거라.
그러나 진주성은 조용하였습니다.
성 안이 비어있는 것이 확실해. 자, 안으로 들어가라. 원하는 것은 마음껏 가져도 좋다.
일본군은 정신없이 성 쪽으로 달려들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성 안쪽에서 북이 울리더니 화살이 쏟아지고 여기저기서 화약이 터졌습니다.
조선놈들 이런 작전을 쓰다니! 성벽을 타고 올라라! 성을 넘어야 한다!
일본 군사들은 성벽에 사다리를 놓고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성 위에서 뜨거운 물이 쏟아졌습니다.
뭐?
사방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호소카와 다다오키는 잠시 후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후퇴하라! 후퇴하라!
일본군은 물러나 재정비를 하였습니다.
장군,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사옵니다.
이상하다니 무엇이 말이냐?
갑옷을 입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군사가 아니라는 건데. 그리고 여자도 보이는 듯 했습니다.
뭐야? 그러면 백성들이 나와서 싸운단 말인가?
호소카와 다다오키는 깜짝 놀랐습니다.
백성들이 전투에 나오다니 추수철인데 농사도 내팽개치고 나왔단 말인가? 게다가 여자들까지.
그때 갑자기 성 안에서 구슬픈 음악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조선인들이 연주하는 소리였죠. 그 음악을 들은 일본 군사들은 갑자기 그리움에 잠기기 시작합니다. 저 멀리 바다 건너 고향 땅에서 혹시라도 자신이 창칼에 맞아 다치거나 죽지나 않을까 하는 걱정으로 밤잠을 설칠 부모님과 아내, 그리고 자식들이 생각났습니다. 왜 이 먼 곳에서 이런 고생을 해야 하는지, 전쟁이란 대체 뭔가 싶었습니다. 결국 사기가 떨어진 일본군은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물러났죠. 의병이 나라를 구했다고? 오만상을 찡그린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얼굴은 그의 별명 그대로 못생긴 원숭이였습니다.
아이고 머리야. 도대체 뭐가 문제란 말이냐. 조선 왕과 조정대신들도 다 도망가고 변변한 장군도 없는 듯한데 믿었던 육군마저 패하다니.
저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지금 조선 땅에서는 의병들이 일어나 전쟁에 임한다고 합니다.
의병? 그건 또 뭐냐?
의병은 훈련된 군사가 아니라 백성들이 스스로 싸우겠다고 모여 조직한 부대를 말하는데 글 공부하던 유생과 스님까지도 모두 자신의 고장을 지키겠다고 나섰답니다. 특히 곽재우라는 사람이 이끄는 부대는 너무 무서워서 우리 군이 근처도 가기 싫어한다고 합니다.
참, 갈수록 태산이군. 그래서 우리 일본군은 지금 어찌하고 있단 말이냐?
어떻게든 평양에 군량을 보내주기 위해 산골짜기 좁은 길로 가고 있답니다.
그래, 그렇게라도 해야지. 군량이 보급되지 못하면 어떤 전쟁에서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라.
각하, 명나라의 군사가 조선을 도우러 평양으로 오고 있답니다. 문제는 명나라 군사가 아니라 평양에 있는 우리 군사들이 이미 너무나 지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조선의 추위는 얼마나 혹독한지 군사 절반이 얼어 죽거나 동상에 걸렸다고 합니다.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바다는 이순신에게, 육지는 의병들에게, 북쪽은 조선과 명나라의 연합군에게 막혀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평양성을 차지하고 있던 고니시 유키나가의 군대가 조선과 명나라 연합군에게 평양성을 도로 빼앗겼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행주대첩, 조선의 화약무기가 이렇게 강력할 줄 몰랐지?
무시! 평양을 빼앗기야! 안 되겠다. 3월이 되면 내가 직접 조선으로 건너가겠다. 그 전에 전군은 조선과 명나라 연합군이 한성 아래로 더 이상 내려오지 못하게 하라. 알겠느냐?
그러나 이어서 한성 근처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권율이란 자가 군사와 백성 1만여 명을 모아서 성터만 남은 행주산성에 흙으로 담을 쌓고 전쟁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 정말 끈질기군. 그렇다면 그 세 배인 3만 군사를 총동원하여 행주산성을 공격하라. 다시 한번 말하겠다. 내가 가기 전에 모든 상황을 정리하라. 알겠느냐?
예!
1593년 2월 12일 새벽, 행주산성으로 집결한 3만의 일본군은 며칠 전 벽제관에서 승리한 터라 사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었습니다. 일본군 총대장 우키타 히데이에가 칼을 뽑으며 외쳤습니다.
저 청부대 앞으로 나아가 길을 뚫어라!
군사 100여 명이 행주산성을 향해 조총을 쏘며 달려갔습니다. 그러자 엄청난 화살이 쏟아지기 시작했죠. 그 당시 조총은 심지에 불을 붙여 쏘아야 했는데 심지에 불을 붙이고 쏘기까지는 몇 분이 걸렸습니다. 선발대로 나간 조총 부대는 쏟아지는 화살 때문에 심지에 두 번째 불을 붙여보지도 못하고 모두 쓰러지고 말았답니다.
이런, 안 되겠다. 1만 명 준비! 반드시 성문을 열고 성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
일본 군사들이 성벽 가까이 다가가자 또다시 화살이 쏟아졌습니다. 화살의 수는 눈으로 셀 수도 없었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날아오던 화살이 땅에 떨어지는가 싶더니 폭발하는 것이었습니다.
후퇴! 후퇴하라! 후퇴하라!
아니, 어떻게 저리도 많은 화살이 게다가 땅으로 떨어지면서 화살이 폭발하다니, 이게 대체 어찌된 일이냐?
방금 첩자를 통해 알아보니 신기전이라는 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마차처럼 생겼는데 위에 화살을 꽂을 수 있는 발이 있고 거기에 화약이 달린 화살을 몇십 개씩 꽂고 불을 붙이면 그 화살이 한꺼번에 날아가 땅에 떨어지면서 폭발한답니다.
아니, 세상에 그런 무기가 있단 말이냐?
예, 전부터 조선은 신기전을 가지고 있었는데 전쟁 초반에는 우왕좌왕하느라 사용을 못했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성문을 연단 말이냐? 아하!
우키타 히데이에는 잠시 고민에 빠졌습니다.
일단 방패로 화살을 막으며 진격한 후 성에 가까워지면 조총을 쏴 공격한다. 출동!
일본군은 방패를 머리 위로 치켜들고 날아오는 화살을 피해 성 가까이로 달려갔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산성에서 화포를 쏘아댔습니다. 머리 위로 방패를 쓰고 있어서 화포를 보지 못한 수많은 군사들이 또다시 쓰러졌습니다.
이럴 수가! 저것들은 또 무엇이냐?
우키타 히데이에는 애가 타기 시작했습니다.
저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조선의 화포인 듯 싶습니다. 전에 이순신이 이끄는 배에서 화포가 터져나왔다는 이야기를 듣지 않으셨습니까? 저것이 바로 그 화포인 모양입니다.
어느덧 날이 밝아 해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우키타 히데이에는 두 눈을 지그시 감았습니다.
이 난관을 어찌해야 한단 말인가? 어떻게든 신기전과 화포를 피해 성 안으로 들어가야 한다.
우키타 히데이에는 또다시 칼을 치켜들었습니다.
반드시 저 성벽을 넘어야 한다. 뭉치지 말고 뿔뿔이 흩어져서 어떻게든 성벽 가까이로 붙어라!
일본군은 정면으로 또는 측면으로 흩어져 화살과 화포를 피해 성벽 가까이로 모여들었습니다. 가까스로 성벽 가까이에 온 군사들은 사다리를 하나 둘 놓더니 어느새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조선인들이 뜨거운 물을 붓고 화살을 쏘고 사다리를 흔들어 일본 군사들을 떨어뜨렸습니다. 진주성에서 당한 그대로였지만 피할 방법이 없었죠. 여자들까지 앞치마에 돌을 날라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지 앞치마에는 아주 크고 무거운 돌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다들 얼굴이 시커멓고 주름진 백성들이었죠. 시간이 흐를수록 목숨을 잃는 일본군이 늘어났습니다. 결국 일본군은 철수하게 됩니다. 이날 일본군의 총대장 우키타 히데이에는 가슴에 승자총통을 맞고 말에서 떨어져 거의 죽을 뻔하였답니다. 행주산성에서 일본군이 대패하면서 3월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으로 온다는 계획이 연기되었습니다. 남은 군량이 얼마 되지 않는 데다 보급마저 어려워지자 일본군은 한성에서 철수하여 남해안 곳곳에 왜성을 쌓고 들어가 있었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강화회담을 제안하여 시간을 벌며 군사들을 재정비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조선이 아닌 명나라 사신이 나오기로 했습니다.
뭐시? 협상장에 명나라 사신이 나온다고?
예, 그러하옵니다.
그렇다면 고니시, 네가 협상장으로 가라. 우리는 시간을 벌어야 하니 내 말을 잘 듣고 명나라가 받아들이기 힘든 조건을 내걸어야 한다. 알겠느냐?
예. 고니시 유키나가요. 우리의 조건은 조선 팔도 중 4도를 우리에게 넘기는 것이오. 또 명나라 황녀를 일본 천황의 후궁으로 보내주시오.
명나라에서 온 심유경이라 하오. 우리의 조건은 조선에서 일본군이 철수하는 것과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직접 사죄하는 것이요. 아, 물론 명나라에 조공도 바쳐야 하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 조건을 받아들일 리 없었습니다. 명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심유경은 두 나라의 상반된 협상 조건을 무시하고 명나라 황제에게 협상 내용을 거짓으로 고하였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일본의 국왕으로 책봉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신하로서 조공을 바치겠다고 하옵니다.
시간이 흘러 명황제의 국서를 받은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크게 분노하였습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일본 왕에 책봉하고 조공을 허락하노라.
아니, 이게 뭐야? 이놈들 말이 다르잖아. 이건 분명 나를 갖고 논 것이야. 이어봐라. 계획대로 다시 조선을 쳐들어가 본때를 보여줄 것이다. 어서 준비해라.